월세 이십삼만 원에 입주 가능한 미투 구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에 사는 gusasa입니다. 원룸 방문기 고고! 대단지 앞 대로변에 인접한 미니투룸. 준공 후 십 년 정도 된 깨끗한 건물로 도배, 조명 교체된 데코타일 바닥으로 된 거실. 그레이톤 벽지에 포인트를 둔 블루톤 천정. 월세 이십삼만 원에 스타일 좋은 미니투룸 만나기 쉽지 않은데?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주방, 화장실 일자형 구조. 이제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붙박이장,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된 깔끔한 안방. 곰팡이 걱정 없는 시원한 블루톤 벽지로 된 붙박이장. 포인트 타일이 돋보이는 환기창이 설치된 욕실. 안전창이 설치된 넓은 베란다. 보증금 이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이십삼만 원. 최고의 가성비 미니투룸을 찾으신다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미가 당긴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